네, 안녕하세요. 밍들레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산타복 올인원 어, 업로드를 십 센티미터 인형만 어, 해드렸는데, 어, 그 이십 센티미터랑 십오 센티미터도 제 요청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셔서, 어, 제가 완전히 그 샘플을 만들어 보지는 못했고요. 어, 일단 제가, 어, 도안을 일단 제 나름대로는 이렇게 만들어 보고, 어, 설명을 일단 드리려고 하고요. 어, 이 영상에서는 이제 이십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 뜨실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 샘플이 없기 때문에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릴 거라서, 어, 일단 제가, 어, 조금 그래도 최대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십오 센티미터, 어, 인형 도안부터 한번 해볼게요. 십오 센티미터는 일단 이 큐알코드를 해서 보시면은 제가 그 오른쪽에 링크도 걸어 드릴게요. 보시면, 어, 십오 센티미터 제가 전에 산타복을 그 업로드 한 적이 있었어요. 그 영상을 참고하셔서 일단 옷 부분은 그 영상 그대로 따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색, 색 조합은 고-, 어, 원하시는 대로 해서, 어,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어, 후드를 만들고 연결만 시켜주면 되기 때문에 후드 만드는 방법은 일단은 제가 이거는 인형 사이즈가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일단, 어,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그 정도만 설명을 해드릴게요. 후드는 일단 그 옷을 다 만들고 나시면 이런 식으로 옷이, 어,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연결을 할 부분을 그 십 센티미터 만들 때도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앞에 조금만 남기시고 여기 앞부분 그 십 센티미터는 이렇게 중간에 네 코를 남겼는데 이거는 좀 사이즈가 커지, 커지시기, 커지기 때문에 막 여기 여섯 개 정도 남기시거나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 둘레만큼 남은 이거 여섯 개 빼고 남은 코수겠죠? 본인이 이제 옷을 떠보시고 이렇게 중간에 조금 목 부분 정도만 남겨주시고 이 이렇게 둘레를 한번 둘러보시면서 여기 몇 코인지 보시고 일단 저는 그거를 서른아홉 개, 서른, 서른여덟 개, 서른아홉 개 정도의 코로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일 단에서 삼, 사 단 정도까지는 한길 긴뜨기로 삼십팔에서 삼십구 개의 한길 긴뜨기로, 어, 일단 떠주시고요. 하나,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일에서 삼, 사 단까지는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후드는 점점점 이렇게, 이렇게 늘어가거든요. 옆에 사이드가. 그래서 일에서 삼 단 또는 사 단 자기 인형에 이렇게 대보시면서 그러니까는 이 머리가 이렇게 점점 커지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늘려주는 거고요. 그래서 일단 제 예시로 보시면은 일에서 삼 단까지는 한길긴뜨기 서른여덟 코로 시작을 해서 사 단, 오 단, 육 단, 칠 단 이 본인이 가지고 계신 머리 이렇게 높이 둘레만큼 해서 점점 늘려, 늘려주시는데, 어, 그러니까 일단 삼 단까지 삼십, 여덟, 서른여덟 코를 했으면 이제 사 단에서는 첫 코랑 마지막 코만 늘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늘리는, 늘린다는 것은 그 한 코에 두 코를 넣으면은 늘리기거든요. 그래서 첫 코랑 마지막 코를 늘리기를 해주시고 그 중간에는 쭉 한길긴뜨기를 하나씩 해주시면 되고요. 그래서, 어, 제 예시로 보시면 사 단은 한길긴뜨기 일, 첫 번째 코에서 늘리기, 그 다음에 두, 두 번째 코부터 서른일곱 번째 코까지는 그냥 한 코에 하나씩, 그 다음에 이제 서른여덟 번째 코겠죠. 서른여덟 번째 코는 또 늘리기니까 한 코, 같은 코에 두 개를 넣어주시면은 첫 번째랑 마지막 코가 한 코씩 늘어나게 돼요. 그래서 서른여덟 코에서 각각 한 코씩 늘어났으니까 사십 코가 되겠죠. 사 단에서는. 그리고 오 단에서는 마찬가지 방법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첫 코랑 마지막 코만 늘리시고 쭉쭉쭉쭉 늘려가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늘려가다가 한 머리 끝부분쯤이, 그러니까 이 이렇게 모았을 때 이거를 쭉 늘려서 이렇게 중간을 연결해 줄 거기 때문에 이 머리 끝부분까지 짜졌으면은 여기서 연결을 하면 되겠죠. 그러니까 너무 빡빡하게 하시지 마시고요. 그러니까 너무 한 육, 이쯤 왔다고 바로 연결을 하시지 마시고 한, 한 단 정도 더 해서 살짝 여유 있게 하셔가지고 후드를 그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후드를 만들고 십 센티미터 영상을 보시고 그냥 여기 연결만 쭉 해주시면 돼요. 연결하고 흰색 복실복실 그 실로 테두리 만들고 이렇게 하면은, 어, 모자가 완성이 되겠죠. 네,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, 어, 십오 센티미터는 어, 요 정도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그래서 제가 샘플을 만들지 못해서 어쨌든, 어, 최근에 제가 뭐 십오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까지 다 막 만들어 볼 여유가 조금 없어가지고 일단 십오 센티미터는 네, 이 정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큐알코드에 나와 있는 영상 참고해 주시고 또 십 센티미터 인형도 산타복 인형 영상도, 어, 영상 참고하셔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은 이제 이십 센티미터. 이십 센티미터 인형은 요즘에 잘 많이 안 나오죠. 그리고 저도 되게 한 몇 년 전에 다 구입을 했던 인형인데, 어, 이 이십 센티미터 인형은 좀 또 사이즈가 조금 크다 보니까 들고 다니기도 조금 그렇고 해서 그런지 요즘에 잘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이제 인형, 어, 이십 센티미터 인형 옷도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이십 센티미터도 일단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. 어, 이십 센티미터 인형은 또 요 점프수트 영상을 제가 예전에 올린 적이 있어요. 점프수트 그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만드시면 되고요. 근데 이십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도 그렇지만 이십 센티미터도 여기 바지를 이렇게 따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십 센티미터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제가 그냥 이렇게 해서 요 중간을 꿰매는 방식으로 했는데 이십 센티미터 인형과 십오 센티미터 인형은 그렇게 하-, 하면 조금 안 이쁠 것 같-, 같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요 큐알코드 보시면 점프수트 영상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일단은 제가 이십 센티미터 인형은 이렇게, 어, 도안을 그 십오 센티미터 인형 산타복이 완전히 영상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영상만 참고하라고 하-, 해드렸고, 어, 점프수트 요거 이, 이십 센티미터도 점프수트를 참고해서 하시면 좋긴 한데 일단은 제가 제 도, 이 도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뭐 팔 부분, 여긴 V자 모양, 어깨, 등 부분 이렇게 해서 제가 숫자로 다, 어, 표시를 해놨고요. 어, 상의부터 해서 상의 일, 이, 삼 단은 요거 보시고 사 단에서는, 어, 여기 보시면 일, 이, 삼, 사 단에서 색상을 변경해 주시는 게 예쁠 것 같아요. 근데 요거는 오 단에서 바꾸셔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요 벨트 부분이죠. 산타복의 벨트 부분, 그 흰 부분은 그 원하시는 단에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, 어, 사 단에서 하는 게 제일 예뻐 보일 것 같아서 일, 이, 삼, 사 단에서, 어, 바꾸라고 이렇게 도안에는 적어놨고요. 어, 사 단에서 색을 바꾸고 또 팔 연결도 하는 단이 사 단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 단, 사 단하고 오 단까지가 이거 상의예요. 오 단까지, 오 단은 또 다시 빨간, 빨간색으로 해야겠죠. 오 단까지 빨간 상으로 하고 이 바지 부분은 요 점프수트 영상 보-, 참고해서 만드시면 되시고, 어, 이십 센티미터도 마찬가지 후드 부분은 앞에 설명드린 거하고 똑같습니다. 일에서 요 이십 센티미터는 또 사이즈가 더 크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한, 음, 여덟 코 정도 남기면 될 것 같아요. 이십 센티미터는. 그래서 본인 인형에 맞게 한번 이렇게 잘 사이즈를 보고 해보시고, 사실 저도 이거 만들 때 십 센티미터 만들 때도 후드 부분에서 여러 번 풀었다 다시 했다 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솔직히 뭐 연습해가는 나-, 과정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한 번씩 계속 도전해보면, 어, 그 실력도 많이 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제가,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 여덟 코 정도 남기고 이 둘레 부분을 코수를 숫자를 세 보시고 그만큼 해서 제가 봤을 때는 일에서 한 사, 오 단까지는 한길 긴뜨기 사십사 개나 사십오 개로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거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제 영상을 따라 안 하셔도 됩니다. 갖고 계신 인형 사이즈에 따라서 맞춰주시고, 마찬가지로 한 사, 오 단까지는 한길 긴뜨기 하나씩 쭉 하셨으면 어, 첫 코, 마지막 코를 늘리는 거예요. 늘리기는 한 코에 두 개씩 넣어서 코를 늘려주는 거고, 어, 첫 코에 한길 긴뜨기를 두 개 넣고 또 두 번째 코부터 서-, 마흔세 번째 코까지는 한 코에 하나씩, 그 다음에 사십사 코, 마지막 코에서는 늘리기 해서 앞 뒤로 하나씩 늘려주시고요. 그러면은, 어, 사십, 만약에 사십네 개를 했으면 사십육 개가 되겠죠. 그 다음 단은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단을 늘려가면서 모자, 머리 위까지 단이 올라왔다면 너무 여기까지 말고 조금 여유 있게 한 단을 더 올리시거나 해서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쭉 올려서 중간을 깨면 연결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. 후드는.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후드 다 만드셨으면 그 돗바늘로 이 부분을 연결을 해서 그 테두리 부분은 또 복슬복슬 그 흰 실로 이렇게 하면은, 어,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샘플은, 어, 못 죄송하고요. 어, 그래도 일단은 제가, 어, 사실 그 도안 만드는데도 나름 고심을 하긴 했는데, 어, 일단 제가 그 사진, 도안 사진은 여기다가 그 화면에도 보여드리고, 어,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해서, 어, 이십 센티미터, 십오 센티미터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.